아, 사탕 좀 먹지 말라니까. 이러니까 당뇨가 안 낫지. 여보, 먹을 게 없어서 형님 댁에 쌀 좀 얻으러 갔다 와야겠어요.
그래, 그래요.
아빠, 사탕 먹고 싶어.
나도 아빠 사랑하는 거 알지?
또 뭔 소리라는 거래? 당신은 빨리 쌀 얻으러 갔다 오고요.
네. 아이고, 지갑 놓고 갔네요.
네.
형님, 저 왔어요.
아니, 동서가 무슨 일이야?
아, 나 형님 잘 계신지 안부 물어보려고.
동서 건망증 여전하네. 이랬으면 그냥 가.
아, 맞다. 저희 가족들이 어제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먹다 남은 밥이라도 있으면 좀 주세요.
동서네 줄 거 없으니까 그냥 가. 아니, 맞고 갈게요?
형님이 밥 주걱에 붙은 밥알이라도 좀 주세요.
이게 그냥?
아! 좀만 더 주세요.
나가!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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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엄마 어디 갔다 와?
아, 원주댁이 쑥을 캐러 가자고 해가지고.
여보, 형님 댁에는 잘 다녀왔어?
아, 맞다. 형님 댁에 다녀왔지? 여보, 아무래도 무리일 것 같아요.
무리수는 아직 너무 어려워서 잘 모르겠어요.
얜 또 뭔 소리야, 아파 죽겠구만.
늑대다.
엄마, 가지 다쳤나봐.
강아지 다리 다쳤나봐. 피가 나.
저런, 많이 아프겠구나. 이제 다 됐다. 보내주자.
해피야, 잘 가. 해피가 포도를 가져왔어.
이거 오디라는 거란다.
아이고, 이거 오디 아니야? 이렇게 귀한 걸.
아, 뭐야? 계속 생겨나는 오디라고? 자, 아플 테지만 오디를 위해 참아라. 자, 이제 가. 응? 오디 물고 와. 가.
여보, 우리한테 오디 화수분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응?
누구세요?
여보, 형님 댁에 오디 좀 갖다 드려야겠어요.
그럼 이 귀한 건데 갖다 드려야지.
엄마 가요. 형 이제 이런 것도 드네?
애들아, 좋은 것은 서로 나눠 먹어야 된단다.
상주 오디는 마음씨 착한 사람들과 함께합니다.